네, 여러분, 일단 업데이트 하기 전에 미리 해야 할 것들을 말해드리고자 합니다. 가시죠. 자, 일단 첫 번째로는 이제 무한캐슬입니다. 무한캐슬 100층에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러가지 보상을 주고 100층 저거 스타 폭발을 주는데, 저 스타 폭발이 무슨 캐릭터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예상해 본다면 약간 별, 스타라고 하면 별이죠. 예. 약간 별에 관련된 쪽 캐릭터인가 본데, 제 생각으로는 아마 세일러문이 아닐까. <laughs> 세일러문, 진짜 세일러문밖에 생각이 안 나네요. 네. 아무튼 다음 두 번째로는 토너먼트입니다. 네. 토너먼트 여기 모든 보상 눌러보면은 여기 빛나는 특수부대랑 뭐 특수부대가 적혀있네. 저 부대라는 게 약간 총을 든 약간 군인? 뭐 경찰? 그런 캐릭터가 아닐까 생각 중인데 저는 그렇게 생각이 안 나네요. <laughs> 세 번째는 다름 아니고자 700명 될 때 이벤트를 하고자 합니다. 바로 샤이니 캐럿인데요. 이거 많이 참가해주시면 감사해드릴 것 같습니다. 700명 되면은 꼭 뿌릴 거니까, 아니 뿌리는 게 아니고 이벤트 할 거니까 좀 많이 참가해줬으면은 감사하다는 인사 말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스토리입니다. 혹시 모르는 업데이트에 스토리를 다 미시는 걸 추천드려요. 전 이미 다 민 상태고요. 여러분들은 다 민 걸로 합니다. 네. <laughs> 다음은 레이드인데요. 네. 뭐 다음 업데이트 때 로안이 사라질 것도 아니니까 일단 뭐 조조레는 계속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, 센고쿠랑 스테인도 계속 할 것 같아요. 네. 약간 레이드는 약간 업데이트의 변화가 없지 않을까 생각 중이어서 레이드는 딱히 변화드릴 소식이 없네요. 네. 다음은 저 앞에 있는 저 오버로드 퀘스트입니다. 네. 이 다음 업데이트가 되면 이 할아버지가 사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. 이 할아버지가 뭘로 바뀔진 몰라도 약간 더 멋있게 바뀔지? <laughs> 저는 잘 모르겠네요. 그리고 다음 업데이트가 되면 당연히 새로운 캐릭터가 생기겠죠. 제가 예상하기엔 좀 그렇네요. <laughs> 그냥 약간 업데이트 때 또 뭐 약간 여러 가지의 캐릭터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 중입니다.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이만 바이.